경산퀴즈자랑! 자신이 좋아하는 주제로 퀴즈를 만들어 참가하세요. 이번 우승자는 바로 당신입니다. 정찬용님,
어, 반곡지, 남매지, 어, 삼- 삼성현공원.
삼성영공원 정찬용님 오 점 획득하셨습니다.
합계 출산율.
합계 출산율 정답입니다. 네. 장비님께서 십 점 획득하셨습니다. 장비님 퀴즈 나가기 전에 장비님은 쉬시고 나머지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시는데 틀린 사람 숫자 곱하기 백 점을 획득하시게 됩니다. 정답자가 없거나 정답을 모두 맞추실 경우 출제자는 영 점이 됩니다. 네, 퀴즈 나갑니다.
이것은 동북아시아의 고대 상형문자예요. 주로 거북이의 배딱지와 짐승의 견갑골에 새겼어요. 거북이 배딱지와 짐승의 견갑골을 한자로 표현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다 적으신 분은 들어주시면 됩니다. 응애, 그런 거 몰라. <laughs> 아, 네, 신입생 같습니다. <laughs> 네, 정답은 뭐죠?
갑골문입니다.
갑골문이 어떤 뜻이죠?
갑이 거북이 배딱지를 뜻하고요. 골은 이제 사람 뼈나 동물 뼈 이런 걸 뜻하고 거기에 새긴 문자를 뜻합니다.
아, 네, 거북이 배딱지처럼 이렇게 딱딱한 곳에 새긴 문자를 뜻하는 단어로 갑골문이라고 합니다. 장비님, 네, 퀴즈 영 점이시고요. 네, 나머지 분들도 다 못 맞추셨기 때문에 영 점입니다. 네, 이번에는 박소진님 퀴즈입니다.
이 배우는 인셉션, 위대한 개츠비, 돈룩업 등 다양한 작품에서 강렬한 연기를 선보였으며 그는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으로 연기력도 인정받았습니다. 이 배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다 적었으면 들어주십시오. 송강호, 에릭, 손석구, 레오나르도디카프리오. 안 본 영화라서 누구세요? <laughs> 네, 박소진님 정답은 뭐죠?
레오나르도디카프리오.
아, 네, 장비님 맞추셨어요. 네. 어, 박소진님 그래서 네 분이 틀리셨기 때문에 사십 점 획득하시게 됩니다. 장비님 십 점 획득하십니다. 자, 이번에는 여주원님 퀴즈입니다.
우리나라는 수많은 외세의 침입을 여러 차례 막아냈습니다. 그 전쟁의 역사 속에서 우리나라의 삼 대 대첩이라 불리는 전투는 무엇일까요?
네, 다 적으셨으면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살수대첩, 살수대첩, 명량대첩 못 쓰셨고요. 명량대첩, 한산도대첩, 노량대첩. 명량, 한산도, 노량. 자, 이번에는 손윤영님 퀴즈고요.
자, 손윤현이 이번에 쉬시고 나머지 다섯 분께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 학교나 유치원 그리고 각종 단체에서 운동회를 많이 합니다. 운동회에서 두 팀으로 나누어 달리기도 하고 재미있는 경기를 겨루곤 했는데요. 옆나라 일본과 달리 우리나라는 백팀과 함께 상대를 겨루는 팀은 무슨 팀일까요?
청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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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팀. <laughs> 아, 네. 한 분이 틀리셔서 십 점 획득하셨습니다. 자, 나머지 분들도 정답을 맞추셨기 때문에 십 점씩 획득하시게 됩니다. 일본에서는 홍백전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요. 운동회 자체가 사실상 일본의 잔재 중에 하나래요. 어, 그 잔재 속에서 우리가 조금은 좀 다르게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홍팀 대신에 청팀으로 이렇게 백팀하고 겨룬다고 해요. 정찬용님 퀴즈가 되겠습니다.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의 아들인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메이저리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트로 이적하여 첫 안타를 기록하는 등 순조로운 활약을 펼치고 있어요. 국내에서 활동 당시 키움 히어로즈에서 선수 생활을 했어요. 히어로즈는 모기업 없이 네이밍 스폰서를 비즈니스 모델로 하고 있어요. 히어로즈는 이 팀을 해체 후 재창단했어요. 이천사 년 한국 시리즈 우승팀인 이 팀은 무슨 팀일까요?
다 적었으면 들어주세요. 두산, 넥센 히어로즈, 히어로즈, 현대 유니콘스, 넥센. 정답은 뭐죠?
현대 유니콘스.
현대 유니콘스입니다. 네, 어, 한 분이 맞추셨기 때문에 사십 점 획득하시게 됩니다. 네, 장비님도 십 점 획득하시고요. 안주환님 퀴즈가 됩니다. 자, 안주환님 아직까지 점수가 없습니다. 네, 역전할 수 있게 좋은 퀴즈가 나가길 바랍니다.
이 배우는 천구백팔십사 년 미국에서 태어났고 천구백구십삼 년 연극 소피스트리로 데뷔에 성공했어요. 코로나 팬데믹 당시 계약을 어긴 디즈니와의 소송에서 사천만 달러로 합의한 이 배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빈칸이고요. 마릴린 먼로, 로날드 빈칸이고 스칼렛 요한슨. 정답은요? 아, 네, 박수 주세요. <laughs> 아, 장비님, 네, 맞추시면서 자, 안주환님, 어, 국적으로 네, 사십 점 획득하셨어요. 자, 일 라운드가 끝이 났는데요. 중간 점수 알려드릴게요. 안주환님 사십 점, 장비님 오십 점, 정찬용님 오십오 점, 손윤영님 십 점, 여주원님 십 점, 박소진님 오십 점입니다.
당근앱은 중고거래를 위한 지역 기반의 앱이에요. 작년 연말 업데이트되며 동네 생활 메뉴 속에 커뮤니티 기능을 넣었는데요. 같은 취미나 스터디를 하고 싶은 동네 사람들이 이것을 통해 모이고 있어요. 무슨 기능일까요?
네, 정찬용님 모임 정답입니다.
모임.
네. <laughs> 어우, 네, 모임 이용하고 계세요?
아니요.
아, <laughs> 아, 당근 모임에서 혹시 모임 가입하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어, 없으세요? 어, 당근 중고거래 앱에서 이렇게 모임이 생기고 나서 스터디 모임이나 친목 모임, 음, 취미로 같이 모이는 사람들이 당근 앱에서 많이 모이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그래서 저는 지금 유튜브를 같이 공부하고 배워나가자 하는 사람들이 유튜브 모임으로 제가 운영을 또 맡고 있거든요. 네, 유튜브 쪽으로 관심 있으신 분 언제든 환영입니다. 정찬용님 이십 점 획득하시고요. 자, 이번 라운드는 이십 점 문제입니다. 정찬용님 지금 현재 일 등입니다. 네, 순서 정해주시면 됩니다.
이 차례대로.
안주환님부터 차례대로. 네.
롤에서 충전 상태로 공격 시 적에게 백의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히고 영 점 칠오 초 동안 구십구 퍼센트 둔화시키는 창공이라는 효과를 가진 아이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 쓰신 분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정답 모르시고요. 알코올, 빈칸, 무한의 대검, 스태틱. 아. 정답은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정답은 뭐죠?
벼락 폭풍검입니다. 은신 및 돌진 스킬을 썼을 때 조금 더 충전이 빨리 되는 아이템입니다.
아, 네네. 어, 사실 저도 롤을 하거든요. 하, 한다기보다는 했었어요. 롤 하신 분 손 한번 들어주실래요? 아, 세 분이시구나. 아, 그럼 롤을 하시는데도 모르셨어요?
아, 최근에 안 했어요.
아, 최근에 안 하시는구나. 자, 이번에는 장비님 퀴즈입니다.
이 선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원클럽맨으로 천구백구십 년에서 이천십사 년까지 선수로 뛰었으며 이후에는 본인 국가의 국가대표 감독까지 맡았습니다. 영국 국적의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자, 여자분 두 분은 빈칸이시고 라이언 긱스, 베컴, 해리케인. 정답은요?
라이언 긱스입니다.
라이언 긱스입니다. <laughs> 아, 네. 라이언 긱스가 웨일즈 감독했었죠. 장비님은 팔십 점 획득하게 됩니다. 네. 여주원님이 이십 점 획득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정찬용님 퀴즈입니다.
농구 선수 서장훈이 최근 티비 방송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서장훈 선수가 뛰었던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안게임 결승에서 만난 상대 국가는 어디일까요?
자, 적으셨으면 들어주세요. 일본, 중국, 유유, 중국, 인도. 정답은요?
중국입니다.
중국입니다. 육십 점 획득하십니다. 장비님하고 요조원님이시죠? 자, 이번에는 손윤영님 퀴즈입니다.
다음 중 티비엔 환승연애 프로그램의 참가자가 아닌 인물은 누구일까요? 일 번 송다혜, 이 번 공상정, 삼 번 조희연, 사 번 이종은, 오 번 류준열.
네, 정답은요? 정답 몇 번인가요?
우리 네, 준열 오빠예요.
류준열 오빠, 네, 류준열 오 번입니다. 네, 정답 전부 다 오 번 쓰셨습니다. 손윤영님은 정답을 가져가지 못하시고요. 나머지 분들은 이십 점씩 획득하시게 됩니다. 여주원님 퀴즈입니다.
축구에서 올림픽 골이라고 불리는 득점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골을 의미할까요?
네, 들어주시면 됩니다. 정답은요?
코너킥 골이.
코너킥 골입니다. 아, 손윤영님 많이 아쉽습니다. <laughs> 프리킥하고 코너킥하고 좀 많이, 네, 비슷했는데 아쉽네요. 네, 그래서 이번에도 점수를 획득하지 못하십니다.
그 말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아, 많이, 저도 많이 안타까워서요. 아, 정답 좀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박소진님 퀴즈입니다.
이 노래는 이천십사 년 발매된 노래로 마크 론슨과 브루노 마스의 협업곡입니다. 이 곡은 빌보드 hot 백 차트에서 십사 주간 일 위를 기록한 히트 싱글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노래의 제목은 무엇인가요?
자, Sugar, Marry You, X, Uptown Funk, Sugar. 정답은요?
다음 펑크요.
Uptown Funk입니다. 네. 자, 삼 라운드 시작 전에 자, 중간 점수 알려드릴게요. 네, 안주환님 육십 점, 장비님 백구십 점, 정찬용님 백오십오 점, 손용영님 십 점, 여주원님 칠십 점, 박소진님 백오십 점입니다. 마지막 삼 라운드는 백 점이 삼십 점 문제고요. 많은 사람들이 틀렸을 경우 네, 최대 백이십 점까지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장비님 퀴즈 나갑니다.
영국은 십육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까지 대영 제국을 이루기 위해 많은 나라들을 식민지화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중 영국의 종속국이 아니었던 국가는 어디일까요? 일 번 인도, 이 번 미얀마, 삼 번 괌, 사 번 방글라데시, 오 번 사우디아라비아.
자, 정답은 몇 번이죠?
삼 번 과입니다.
여주원님이 사우디라고 적어주셨고 나머지는 삼 번이라 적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주환님 퀴즈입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안중근 의사에 의해 사살된 인물은 이토 히로부미입니다. 이토 히로부미의 일본에서의 출신과 조선식 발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토 히로부미는 일본에서 천민 출신이었고 조선식 이름은 이등박문이었습니다.
네, 한 분도 못 맞추셨기 때문에 안주환님, 네, 영 점 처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정찬용님 순서입니다.
롤 하면 페이커가 가장 먼저 떠오를 겁니다. 페이커의 최근 라이벌은 초비라고 할 수 있어요. 초비와 데프트가 이천이십일 년 엘씨케이 팔 강에 진출하며 팀을 이끌 당시 소속팀은 어디일까요?
한화생명입니다. 한화생명. 번 순서는 손윤영님 퀴즈입니다.
영국의 철학자인 존 로크가 쓴 인간지성론의 책에 따르면 인간이 태어날 때의 상태를 주장한 이론은 무엇일까요? 일 번 성선설, 이 번 성악설, 삼 번 본유주의, 사 번 백지설, 오 번 교리사상.
자, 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삼 번. 정답은요?
백지설입니다.
백지설입니다.
존로크 백지설이에요.
이제 백지 상태로 태어나서 좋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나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학습을 통해서.
손윤영님도 영 점 가져가시고요. 여주원님 퀴즈입니다.
축구의 월드컵은 피파에서 사 년마다 나라를 선정하여 개최가 됩니다. 월드컵 역사상 최초의 공동개최국은 어디일까요?
중국, 브라질, 독일, 한일 월드컵, 영국. 정답은요? 한일 월드컵입니다. 네, 한국하고 일본이 공동 개최를 최초로 했습니다. 이천이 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손윤영님 이후에 태어나신 거 아니에요?
저, 저 구구년생이에요.
어, 구구년생이에요? 장비님 삼십 점 획득하시고요. 여주원님 백이십 점 획득하시게 됩니다. 네, 마지막 퀴즈에 따라서 우승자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박소진님 퀴즈입니다.
이 랜드마크는 프랑스 파리에 위치해 있는 세계적인 건축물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교회 중 하나입니다. 십이 세기 중반에 건축되었으며 높이는 백삼십 미터에 이릅니다. 아름다운 스테인드 글라스 창과 유서 깊은 역사로 유명한 이 건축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여주원님 노트르담, 손윤영님 암스테르담 교회, 네, 빈칸이시고 파그리다 성당, 빅벤. 정답은요?
노트르담 대성당이요.
노트르담입니다. 네, 어, 이번에도 점수를 모두 획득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회 경산 퀴즈 자랑의 우승자는 장비님입니다. 자, 이상으로 이 회 경산 퀴즈 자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다음 퀴즈에 가장 먼저 응답하실 수 있습니다.